오늘은 일부 영역만 제외하고 복사한 다음 새 워크시트에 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월 거래처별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부영역 대전점만 빼놓고 표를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로 갑니다. 데이터에서 필터, 거래처 필터가 있죠? 눌러서 대전점 체크를 지웁니다. 그리고 확인. 그럼 대전점만 숨겨졌습니다. 표를 모두 복사합니다. 범위를 지정하고 오른쪽 눌러서 복사합니다. 그 다음 새 워크시트를 하나 추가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브이. 너비를 넓혀줍니다. 범위를 지정한 다음 오른쪽으로 잡아당겨서 너비를 넓혔습니다. 대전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일부 영역을 제외한 워크시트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